앞서 말씀드렸지만은 다른 채널에 또 올려놔서 그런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타점이 이제 심하게 변경이 된 타점이에요. 어, 최근에 어, 움직임 모습 등등을 보면은 굉장히 힘을 잃어버렸다, 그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이 멤버십 삼 단계에 들어와 계시는 회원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보면은, 어, 상당히 어떻게 예측을 하는지, 어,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, 일차적으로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어, 굉장히 와, 이러한 방법으로 타점을 잡아놓을 수가 있겠구나. 시나리오를 제가 쭉 읊어서 깨서 보여드릴 테니까 삼 단계 회원분들은 참고하시면은 주식에, 어, 일취월장할 수 있다. 아, 많은 부분이 도움이 되겠죠. 어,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